안녕하세요. 무적 아저씨입니다. 오늘의 콘텐츠는 줄넘기 하기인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. 잘 한번 볼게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연속으로 하냐? 일단 요렇게 해서 일단 넘어보세요. 요렇게 이제 두 개를 넘고 싶다. 하나, 둘, 이렇게 연속을 한 개도 연속을 연습하면 이제 이 연속도 가능해요. 알겠죠? 제가 한번 줄넘기 몇 개 하는지 잘 봐주세요. 대신에 시청자가 몇 개 했는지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! 이를 위해서는 아저씨한테 혼나는 것도 두려움이 아니야. 보셨죠? 이제 끌 거예요. 알겠죠? 안녕! 안녕!